자, 한 게으른 사람이요. 아, 밤에 잠을 자는데 도둑이 담을 풀쩍 뛰어, 어, 뛰는 소리를 듣게 됐어요. 게으른 이 게으, 게으름뱅이는 워낙 게을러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방을 열고 들어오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근데 그 도둑이 삐그덕거리면서 방문을 열었어요. 워낙 게으른 사람이라 일어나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누워서 자는 척하면서 만약에 장롱에 있는 폐물을 훔쳐가면 내가 가만 안 둘 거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근데 도둑이요, 여기저기 막 훑다가 장롱을, 장롱을 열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값진 폐물을 훔쳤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일어나기가 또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또 속으로 말합니다. 만약에 저 폐물을 가지고 방을 나가기만 해봐라. 내가 가만 안 두겠다. 그런데 그 도둑은요, 그 폐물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까?
방을 나가.
방을 나갔어요. 그 순간에도 게으름뱅이는 꼼짝하지 않고 누워서 씩씩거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에 다시 오기만 해봐라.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여러분, 좀 과장된 말일 수 있겠지만 우리는 이런 게으름이 조금씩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누가 쉽게 편하게 쉬지, 쉬고 싶지 않겠습니까? 고통스럽고 힘들고. 그 예수 믿는 자들은요, 성실해야 됩니다. 뭐라고요? 성실해야 돼요.
성실해야 한다.
이 게으름에 취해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무기력한 성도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오늘 제목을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이런 제목을 이제 달았는데요. 세상 가운데 우리가 이제 힘든 일을 많이 만나잖아요. 뭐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기도 하고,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받기도 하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다 짝이 있어. 우정이 되었던 사랑이 되었던 서로 정을 나누고 소통하고 부대끼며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나는 사, 세상에서 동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라는 거대한 카테고리 안에서 왠지 내가 배제된 것 같은 그런 상실감. 여러분 어떠십니까? 세상에 나 혼자 이 험한 세상 혼자 걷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네.
늘 고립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카를 융은요, 고립감은 외로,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전달하고 싶은 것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할 때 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고립감의 원인이 외부 환경도 영향을 주긴 하지만 사실은 나의 문제라는, 내가 가진 내적의 진실을 표현하지 못했을 때 오는 그런 심리적인 차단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어, 헤르만 헤세는요, 헤르만 헤세는요, 우울증은 얼어붙은 의지의 문제고 그 의지를 녹이는 것은 삶의 열정과 목적이다, 이렇게 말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고립감이나 우울증이나 이런 것은 삶의 동력이 상실된 상태로 보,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금 열정을 가지라는, 삶의 열정, 그거를 발견하고 이거를 통해서 삶의 목적을 추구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삶의 열정을 찾거나 자신의 어떤 생각을 발현하지 못하면 구석에 왠지 동떨어진 것 같은 처량한 자신의 모습을 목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고립감의 시작은 어디부터 시작이 될까요? 바로 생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어디서부터 시작된다고요?
생각.
생각에서부터. 가만히 보세요.
예수님께서, 아, 예수님을 은삼십에 가룟 유다가 팔아 넘겼습니다. 이 끔찍한 시작이 어디부터 비롯됐을까요? 생각에서부터 비롯됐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말씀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먼저 집, 집어넣었던 것이 생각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생각은 바로 뭐로 바뀝니까? 행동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가룟 유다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를 주려느냐. 생각에 사로잡힌 가룟 유다는요, 제, 대제사장에게 갔어요. 그리고 그 생각을 이루고자 구체적으로 흥정을 합니다. 얼마 주겠니? 내가 넘기면. 그래서 가룟 유다에게 악한 생각을 주입했던 것처럼 지금요, 이 세상의 사단은요, 많은 인생들에게 홀로 고립감을 만들고 외롭게 만들고 절망에 빠지게 만드는 생각을 집어넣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요, 늘 우리 일상에서 당연히 그런 것처럼, 아, 이건 운명이야, 어쩔 수 없는 거야, 사람이라면 다 똑같아, 이렇게 또 이제 이해, 그, 그러, 그런가 이렇게 어, 깨닫지 못할 만큼 정교하게 못된 생각을 이렇게 순간순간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은다 말씀하고 있고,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사단은 믿지 아니하는 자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복음을 비치지 못하게 한다. 그죠? 이처럼 사단은요, 우리를 뭐에 빠지게 만드냐면 과대망상에 빠지게 만든다. 하지 않아도 될 걱정을 주입시킨다는 거예요. 아, 세상은 이토록 행복한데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 나는 왜 이렇게 고통스러울까? 왜 이토록 되는 일이 없을까? 왜 나에게만 시련이 오고 고달프고 외로운가? 점점 더 힘들게 만들고 옳지 못한 생각을 몰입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몇 주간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 테마 With Jesus, 예수님과 함께 그 회복의 삶, 삐뚤어지고 옳지 않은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신을 병들게 하는 그 총체적인 그런 영적 문제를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회복, 회복의 삶으로, 회복의 삶으로 다시 흐르게, 막혔던 물이 흐르게 흘러나가게 하는 그런 과정과 노력을요, 우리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완전해지도록 노력하는 그, 그런 그 말씀에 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치유와 회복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뭐에서 탈피해야 되겠습니까? 혼자라는 고립감에서 탈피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혼자라는 고립감에서 해방돼야 될 이유를 찾아야 되겠죠. 성경에서 당연히 이유가 있습니다. 이 험한 세상, 혼자, 결코 혼자 걷지 않을 거라는 사실, 아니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믿음으로 가져갈 정말 소망의 말씀을 살펴보자, 보고자 하는데요. 어, 사실 이 제목은 혼자 걷지 않을 거에는 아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예람 찬양단이라는 그 씨씨엠 찬양단의 노래 제목입니다. 얼마 전 몇, 이번 주 월요일인가요? 노회 목사님들하고 저기 그 영종도로 그 노회를 마치고 이제 일박 이일로 놀러 갔는데, 아침이 너무 상쾌한 거예요. 자고 일어나면 너무 상쾌해가지고 아, 은혜가 되는 찬양을 좀 들어볼까 하고 뒤적뒤적 하다가 유튜브에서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이 찬양이 흘러내리는데 와, 진짜 한 그 자리에서 한 열다섯 번은 들은 것 같아요. 얼마나 찬양이 은혜가 되고 정말로 이 참을 수 없는, <laughs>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 혼자. 그 자리에서 한 열다섯 번 이상 들은 것 같습니다. 찬양 가사 중에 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도 보이지 않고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이런 찬양입니다. 여러분, 이 찬양을 통해서 많은 묵상을 하게 됐는데 정말 우리는 주를 믿는다고 하잖아요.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주님과 함께 걷고 있다는 사실을 순간순간 까먹고 잊어버려요. 그 망각하는 은사를 받았나 봐. 그런 망각을 깨우는 찬양인 것 같았어요. 이 혼자라는 고립감. 그 감정들이 나를 괴롭힐 때 나는 무엇부터 시작해야 될까? 첫 번째로요, 여러분 다른 거 없습니다. 기도 먼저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시작해야 된다. 기도를 시작할 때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에 보면 사울왕이 있죠. 사울왕이 악한 영에 의해서 심각한 우울증에, 극심한 우울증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삶에 아무 의미도 없고 그랬을 때 그 부하, 저기 부하들을 해서 뭔가 자기 수금 잘 타는 사람을 데려와라, 어, 수소문하게 됩니다. 다윗이 수금을 굉장히 잘 탔잖아요. 소문이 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이 사울왕을 위해서 그 우울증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수금을 탔어요. 그런데 다윗이 이제 거인 골리앗을 물리치잖아요. 그래서 백성들이 다윗을 찬양하고 그 거인 골리앗을 이겼으니까 그 노래까지 만들어서 부르잖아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렇게 노래까지 지으면서 부를 정도로 다윗의 인기가 치솟았습니다. 사울왕은 이걸 참을 수 없었던 거예요. 이건 자신의 왕권을 위협한다고 여겼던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을 버렸다는 그 불안감 때문에 힘들어했는데 그와 상반되게 아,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셨다는 그 사실에 말 그대로 사울 왕은요, 눈에 뒤집히는, 눈에 뵈는 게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같은 질투심과 불안감으로 인해서 사울은 여러 차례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울은, 다윗은 당연히 도망갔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사울왕을 피해서 여기저기 숨는 도망자 신세가 돼버립니다. 이로 인해서 다윗에게 무엇이 찾아왔겠습니까? 이 혼자라는 고립감, 그것이 찾아왔어요. 다윗이 계속 쫓아가는데 어느 날 엔게디라는 동굴에 숨어서 지내게 됩니다. 혼자 두려움이 커지자 다윗은 어, 뭐 다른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뭐 했겠습니까? 기도했어요. 거기서. 그래서 이런 고립감과 두려움을 떨쳐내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을 위로하면서 어, 승리의 어, 왕이 되게 만드시잖아요.
우리가 보고 있는 시편 오십칠 편과 백사십이 편이 바로 그 엔게디 동굴에서 드린 기도문이에요. 이 기도에 보면은 하나님께 지금 힘든 상황을 다 토로해요. 일 장 사 절을 보면 내가 소리지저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 원통함이 그 원통함을 그 앞에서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 앞에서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길에 올무를 숨겼나이다. 내 우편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를 나의 피할 곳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하나도 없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고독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받죠. 하나님의 하나님께 드렸던 그 절망의 기도가 이제는 기쁨과 소망의 기도로 바뀌어요. 시편 오십칠 편 칠 절 십 절 말씀도 바로 그 동굴 안에서 쫓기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함을 받은 찬양, 그 시거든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며 열방 중에 주를 찬송하리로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서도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하면서 슬픔과 절망의 노래가, 노래가요, 이처럼 소망과 회복과 찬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람마다 다르지만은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갖게 되면요, 뭐가 많이 생기냐면 생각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사람, 사람이 생각하는 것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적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걱정, 근심이 많이 생-, 생각이 많아질 때는 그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는 게 답일 수도 있어요. 제가 이번 주에 전도하면서 한 자매를 만났습니다. 저기 그 현대아파트 그, 그 자매를 만났는데 이 큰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얼굴을 보지는 못했어요. 이 눈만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그 자매에게 이제 전도지를 주면서 교회 나오시라고 말을 하는데 이러는 거예요. 아, 교회 다녀야 되는데 저는 다 좋은데 사람들과 어울리기 싫어요. 그러는 거예요. 이미 상처가 굉장히 있더라고요. 몇 번 교회 다녀보라고 했는데 과거 상처가 지워지지 않아서 어, 못 다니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 상처가 뭔지 모르겠어요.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한 삼십 분 동안 얘기를 했는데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끝까지 이름도 연락처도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그 자리에서 제가 한참 동안 기도해 줬어요. 기도해 주면서 힘내시라고 하면서 두 가지 성경 말씀을 제가 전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리고 오늘 시편에 있는 이 말씀의 한 부분을 또 설명드렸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제가 이걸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어쨌건 자매님과 함께 할 것이고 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주님을 믿고 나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어, 울컥하시면서 이렇게 말하더래요. 저는요, 어려서부터 그리고 지금도 늘 혼자였어요. 사람은 옆에 많은데 늘 혼자였어요. 정말 여운이 남는 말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분이 자기 드릴 것도 아무것도, 가난해서 드릴 것도 아무것도 없고 우유 두 개가 있는데 이 우유는 하나는 내가 먹어야 되겠고 하나는 목사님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안 받는다고 했더니 그냥 어거지로 주셔가지고 받았어요. 또 기도하면서 받았습니다. 저도 아직 안 먹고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이따 필요한 분 드릴게요. 아무튼 다윗은 그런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내게 해주신 하나님을 일평생 동안 찬양의 노래와 시로 영광 올려드리고 어, 드렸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시편 이십삼 편이 그 시 중에 하나인데 이 시는요, 우리가 너무나 유명한 시죠. 유명한 시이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줄로 압니다. 그런데 이 시를 전체적으로 보면 다윗의 평생의 삶을 함축해 놓은 것 같아요. 삶의 축약판이자 하나님께 대한 신앙 고백이자 삶의 간증과도 같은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다윗은 어릴 때 목동이었습니다. 양을 지키는 목동이었어요. 양을 돌보는 동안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을 깊이 체험했거든요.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그렇게 믿고 나갈 수 있었던 겁니다. 사자와 곰의 습격에서 양을 지켜주셨던 하나님, 지금도 보호해 주시리라는 것을 확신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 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일평생 동안에 다윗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왕이니까 편하게 살았을까요? 다윗은 일평생 동안에 늘 쫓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늘 전쟁 속에 살았어요. 전쟁 속에 쩔어 살았어. 그래서 성경에 손에 피가 마를 날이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삭막한 인생, 삭막한 삶을, 초조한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것을 다윗은 뭐로 표현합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험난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신을 도우셨는지 알기 때문에 그토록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혼자라는 고립감이 나를 슬프게 한다면 여러분 기도하세요.
아멘.
혼자 생각에 갇혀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위기를 극복하는 지혜는요, 기도에서 나와요. 어디서 나온다고요? 기도. 위기를 극복하는 지혜가 어디서 나와요?
기도.
기도에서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후처 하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한 그, 그 아들을 주지 않으니까 오히려 아브라함의 부인인 사라가 먼저 동침해라, 그래서 아이를 좀 생산해라 하면서 후처였던 하갈을 그렇게 해서 이제 동침해서 이스마엘을 낳죠. 근데 이제 점점 아이가 자라다 보니까 부인인 사라는요, 질투로 인해서 그 아들 이스마엘과 하갈을 그 집에서 쫓, 쫓아내버립니다. 그래서 광야로 내쫓기게 돼요. 무엇보다 물이 다 떨어져서 이제 죽을 상황이 됩니다. 아들 이스마엘이 죽을 위기에 처해 있게 되어서 그 위기의 상황에 하갈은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여러분, 우리가 꼭 빠지지 않는 뉴스가 있어요. 뭐냐면 생활교회, 생활고에 견디지 못해 어린 자식과 함께 동반자살했다, 뭐 이런 뉴스는 가끔씩 심심하면 올라오잖아요. 왜 그런 뉴스가 많습니까? 이겨내지 못할 것 같은 절망감이, 아 이건 안 돼, 이건 해결할 수 없다는 그 생각, 자꾸 자신을 고립되게 만들고 그냥 자포자기하는 거잖아요. 하갈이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죽기 일보 직전, 직전의 상황입니다. 물이 없어서 그 광야는 사막지대입니다. 그 광야 사막지대에서 죽어가는 그런 상황, 그 고난 중에 하나님께 기도해요. 오죽했으면 어떻게 기도합니까? 창세기 이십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갈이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떨어져서, 떨어져 앉아 아이를 멀리서 바라보며 소리내어 울더니 했어요. 이런 하갈의 절망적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까? 안 들으셨습니까? 당연히 들으셨죠. 그 창세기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 하갈을 불러 이르되 하갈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약속의 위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샘물을 보게 해주시고 그곳에서 먹고 힘을 얻고요. 그리고 이스마엘이 장성해서 활쏘는 자가 되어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을 것이라고, 아, 되어, 될 것이라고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아냅니다. 이런 고통 가운데 여러분 뭐 하시겠습니까? 기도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해결하지 못하면 패, 패배자가 돼요. 빚을 졌는데 갚지 못하면 뭐가 됩니까? 파산자가 돼요. 회사가 부도나면 그 회사는 망, 망해버릴 수가 없, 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패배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파산자가 될 수 없습니다. 결코 망해버릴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기도라는 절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힘을 주셨거든요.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무엇이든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라. 내가 행하리라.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거 다 약속이잖아요, 우리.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주중에 오세요. 문 열어놓고 기다릴게요. <laughs> 기도하러 오세요. 예, 기도할 수 있는 분위기를 항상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곁에서 항상 위로해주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아합왕 시대는 우상이 극심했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아합왕은요, 그 아내 이세벨, 아합왕의 아내 이세벨은 바알 숭배자였어요. 그래서 온통 이스라엘 천지를 뭐로 만들었냐? 바알 숭배 제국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당시에 많은 선지자들이 이세벨에 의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좀 달랐어요. 정말 용맹스러운 선지자였습니다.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대결해서 이들을 다 죽이고요. 하늘에서 우리가 잘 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하는 역사도 행했던 그런 능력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 왕비인 이세벨이 그 엘리야를 죽여버리겠다고 작심합니다. 그래서 사방천지에 군사를 풀어서 그 엘리야 한 사람 잡기 위해서 군사들을 풀었어요. 이제 도망자 신세로 전락해버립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도망가요. 도망가는데 그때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그런 생각보다 엘리야는 현실의 두려움과 고통에 심각한 고립감을 느끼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세벨을 피해서 더 깊은 산중으로, 더 깊은 산중으로, 더 깊은 곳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결국은 자신의 수종을 들던 그 종도 그냥 돌려보내요. 자포자기한 상태죠. 돌려보내고 엘리야는 더 깊은 산중으로 들어갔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도 없어요. 엘리야 혼자 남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했던 용맹스러운 선지자였지만 혼자 남고 죽음의 두려움이 갇히게 되자 엘리야는 모든 것을 자포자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요. 멍청하게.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말씀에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뭐 하기 원한다고요? 죽기를 원하여. 이게 용맹스러운 선지자가 할 말입니까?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소서. 이게 죽여달라는 얘기인데 이 혼자라는 고립감이 이런 결과까지 나온 거예요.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 말씀에 주여 그들이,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고 오직 나만 남았나이다. 지금 얼마나 이 상태가 심각한 상태인지 모릅니다. 오직 나만 남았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정말로 심각한 상태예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기도 응답하셨어요? 엘리야 말대로 죽여주셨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엘리야를 살리셨어요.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그를 먹이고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나를 위해서 칠천 명을 남겨두었더니 이들이 누구냐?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아니한 자다. 왜 너는 혼자라고 생각하느냐? 왜 너는 너밖에 없다고 생각하느냐? 착각하지 말라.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도 믿음을 지킨 많은 여호와의 선지자들이 있고, 그리고 내가 네 곁에 있는데 뭐가 걱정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는 이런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요, 새로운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그런 생각이 든다면 그건 엘리야와 같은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절대로 우리를 혼자로 혼자 걷게 하시지 않아요. 지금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이 자리에 누구와 함께 계십니까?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하고 같이 있잖아요. 그죠? 선한 싸움을 싸우고 저 천국을 향해 가는 그 믿음의 동지들이에요. 여러분, 이겨내시고 걷어내시기 바랍니다. 분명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래요. 아유, 나는 친구들도 많고 그다지 외롭지도 않고 늘 행복한데 뭐. 난 한 번도 혼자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이건 거짓말이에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다. 적어도 행복, 아무리 이제 행복에 겨워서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일생에 내 맘 같지 않고 불행이 내가 원하는 어, 원치, 원해서 오는 게 아니잖아요. 어려움과 불행이 적어도 한두 번 이상은 찾아옵니다. 그럴 때 정말 고통에 겨워서 중병 만들지 마시고요. 내 곁에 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팔 편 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을 이끌어내사 형통케 하시나니 오만한 자들은 황폐한 땅에 살게 하시는도다 기록하고 있어요. 고독한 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갇힌 자가 그 구석에 갇혀서 구석의 틀에서 있는 그 사람 어떻게 한다고요? 끌어내서 형통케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우리는요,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 이것이 확실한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에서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끊을 수 없는 주님의 사랑. 여러분, 나약한 생각 버리시고 주님의 손을 꼭 잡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결혼 삼 주년 때인가요? 어, 저희 사모와 저랑 어, 모처럼 이제 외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바닷가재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근데 먹는 음식 중에 좀 무식하게 망치로 두드려서 깨먹는 유일한 음식이 이 바닷가재인 것 같아요. 껍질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 바닷가재에 대해서 제가 어떤 사실을 알고 너무 놀랐는데, 바닷가재는요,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 속살을 보호하고 있는 단단한 껍질을 스스로 벗어내야 한다고 그래요. 그 커다란 껍, 커다랗고 단단한 껍질을 어, 그 벗어내는 과정이 무려 스물다섯 번이나 반복된다고 그래요. 평생에. 그래서 바닷가재의 단단한 껍질이 허물이, 허물을 벗는 과정은요, 굉장히 끔찍한데 자랄 거 아니에요. 자라면서 어, 점점 그 껍데기가 갈라지고 갈라지고 갈라지는 거예요. 딱딱한 게. 거기에 생살이 조금씩 조금씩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벗겨지는 겁니다. 그래, 그렇게 스물다섯 번이나 그런데요. 낡고 단단한 껍질이 압력을 받아서 쪼개지면요, 바닷가재는 오직 근육으로 꼼지락거리면서 벌어서 터진 그 각질 사이로 삐져나온대요. 그 낡은 껍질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외피가 생길 때까지 그 시간이 그리 길진 않지만 이 바닷가재는 외부에서 무방비 상태로 뻘거벗은 그 몸 상태로 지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한두 번이 아니라 무려 몇 번이요? 스물다섯 번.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요, 이런 단단한 내 자아 껍질을 벗겨내는 그런 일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수없이 반복되는 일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우리 기쁨의 교회가 이런 단단한 껍질을 벗겨내는 그런 과정임을 저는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성장해 나갈 때까지 우리는 아픔이 오면 아픔 이겨내고요, 고난이 오면 물리치고, 또 기쁜 일은 함께 기뻐하고 이렇게 같이 공감하면서 이 길을 나가기 원합니다.